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바르게 살아요. 육과 생활실천북 시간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하나님은 죄가 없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죄를 버리고 깨끗해져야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생각, 말, 행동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요. 글씨를 따라 써보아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닮은 거룩의 뜻을 생각하면서 도착점까지 미로를 통과해 보세요. 땡땡 해진다는 것은 죄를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생각, 말, 행동을 하는 거예요. 땡땡에 뭐가 들어가야 할까요? 맞아요. 거룩이에요. 우리 거룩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거룩해진다는 것은 죄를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 생각, 말, 행동을 하는 거예요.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해 주세요. 모든 활동이 끝나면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를 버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